오늘 저에게는 어떤 말씀이 들어왔냐면 23절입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그래서 보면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그러니까 베드로 사도님이 이제 예수님이 이제서야, 그러니까 그 21절에 이때로부터, 그리고 새번역에서는 그때부터라고 나오죠. 그때부터, 그러니까 그때부터가 언제냐면 베드로를 대표로 하는 제자들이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하는 고백하는 그때부터, 아, 나는 실은 고난을 받을 거야. 왜 이렇게 말하냐면 사람들은 그리스도라고 하면 자기 머릿속에 그리는 생각들이 있거든요. 그리스도는 온 세상을 다 심판하고 나쁜 사람들을 다 쓸어버리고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가 뭐라 그랬죠? 베드로와 제자들이 뭐라고 했죠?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리스도 관이 있어요. 그 관이 뭐냐면 그리스도는 강력하시고 지지 않으시고 절대적 권력을 가지고 악한 사람들을 다 무너뜨리고 패배시키고 새로운 이스라엘을 건설할 사람, 이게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거기서 벗어나면 그리스도라고 생각을 하지 않은 거죠. 근데 제자들에게 있는 믿음은 뭐냐면 그런 그리스도관에서 상관없이 이분은 그리스도야 라고 사람을 먼저 믿는 거예요. 이분은, 예수님은 그리스도야. 이걸 믿으니까 그제서야 예수님이 얘기하십니다. 너희들이 갖고 있는 그리스도에 대한 기대하고 내가 앞으로 할 행동하고 완전히 다를 거야. 그러나 너희들은 믿잖아. 내가 그리스도인 것을. 그러니까 내가 그리스도인 걸 믿기 때문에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리스도는 이러실 거야, 구원자는 이러실 거야 라고 하는 생각과 내가 전혀 다른 행동을 할지라도 너희들은 믿어야 돼. 내가 그리스도인 것을. 이런 거죠. 아멘이죠? 예, 다 음소거 하셨구나. <laughs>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 우리는 예수님은 그리스도는 구원자는 이런 분이어야 돼 라고 하는 우리 생각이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 다 있었어요. 예수님은 이런 분이어야 돼. 그래서 이런 분에서 벗어나면 그 사람은 구원자가 아니야. 그런데 이들은 뭘 먼저 고백하냐면 함께 3년 동안, 3년 가까이 살아보면서 아, 이분이야말로 구원자야. 이게 이제 믿게 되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래 맞아. 나는 구원자야. 그런데 이제서야 내가 얘기해. 구원자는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런 모습이 절대 아니야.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거죠. 구원자는 오히려 죽을 거야.
오히려 모함을 당하고 죽고 너희들을 넘어지게 할 수 있을 거야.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제서야, 그때야. 그러니까 이제 베드로 사도님이 얘기하시는 거죠. 예수님이 구원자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도 인정을 하는데 어떻게 그리스도가 그럴 수 있습니까? 구원자가 그럴 수 있습니까? 안 됩니다. 하면서 이제 항변하는 거죠. 그리 마옵소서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제 23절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그러니까 돌아보셨어요. 예수님이 돌아보셨습니다. 돌이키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베드로를 방금 그렇게 칭찬하시고 난 다음에 오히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그러니까 베드로 사도님이 앞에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표현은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보다 앞서면 안 됩니다. 이 말이 뭐냐면 베드로 사도님은 생각한 거죠. 이분이 구원자라면 오히려 세상을 심판하고 세상을 나쁜 사람들을 다 쓸어버리고 로마를 다 몰락시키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하실 거야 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는 거죠. 근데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 앞서면 안 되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보다 앞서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내 뒤로 물러가라 이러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을 하면서도 예수님보다 앞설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 이렇게 해 주셔야 됩니다. 이래야 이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것이고요. 이래야 구원 복음 전도도 잘 됩니다라고 내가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것은 오히려 예수님을 넘어지게 하는 것이다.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도다. 이게 뭡니까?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 게 뭘까요?
자기 중심.
자기중심성입니다. 이게 죄입니다. 기독교에서 말하는 죄악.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그러니 내 뒤로 물러가라. 그리고 24절에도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나를 따라오려거든. 근데 베드로 사도님은 따라가지 않았죠. 자기가 앞장섰죠. 그러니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느라. 이게 자기 중심성을 버리고 나보다 앞서지 말고 나를 따라오너라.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내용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베드로 사도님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구원자에 대한 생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래야 돼, 이럴 거야 라고 하는 것. 그런데 그 생각을 물리치고 내 뒤로 물러가야 됩니다. 예수님이 구원자라고 하신 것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이제 우리는 믿죠. 그러면 예수님은 그때서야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 못하는 구원자관으로, 구원자는 이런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그때서야 알려주십니다. 근데 그것은 우리의 생각과 완전히 다릅니다. 근데 우리는 그때 그래도 믿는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구원자라고 하는 것을 지금 우리는 믿고 있으니까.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삶에 또 이 세상에 펼치실 예수님의 사역이 우리의 생각과 다르더라도 우리 생각을 고치는 것이지 그리스도 관을 고치는 건 아니죠. 그것이 자기중심성에서 벗어나 사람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여러분, 베드로 사도님 정말 칭찬하셨는데 베드로 사도님과 제자들에게 그때서야 내가 고난을 받을 거야. 내가 오히려 십자가를 지고 모함을 받고 억울한 일을 당할 거야. 그리고 죽을 거야. 그러나 사흘 만에 살아날 거야. 완전히 구원자가 오시면 이럴 거야 라고 하는 그들의 생각과 완전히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제자들은 믿었습니다. 왜냐하면 구원자는 예수님이 구원자라고 하는 걸 믿었기 때문에 후에는 믿었죠. 그러나 그들의 생각과는 완전히 차이가 있었다. 이걸 우리가 알고 오늘도 우리의 생각 밖으로 다가오시는, 우리의 생각과 전혀 다른 모습으로 다가오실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걸음을 뒤따르고 따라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다르기 때문에 아마 그건 십자가일 겁니다. 무거워서 십자가가 아니라 내 생각과 다르니까. 내 생각과 다른 것을 따라가는 일이 만만치 않은 일이잖아요. 그게 십자가입니다. 오늘도 십자가를 지고 전혀 우리가 생각하는 방향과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따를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전혀 다른 모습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내가 예수님의 앞에 서서 예수님 이렇게 해야 구원자 아닙니까? 라고 말하지 않고 내 십자가를 지고 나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하나님의 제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자기 중심성을 버리고 주의 말씀을 따라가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